지난해 강원도 내 고교야구부로는 사상 처음으로 전국대회 우승을 차지한 강릉고등학교 야구부가 올해 첫 전국대회인 황금사자기에서 또다시 우승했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. 한희조 기자, 강릉고등학교 야구부가 전국대회에서 또 우승했다면서요.
네, 그렇습니다. 강릉고등학교 야구부가 황금사자기 전국 고교야구대회에서 사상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강릉고는 조금 전 끝난 대회 결승전에서 대구고를 최종 십삼 대 사로 꺾었습니다. 강릉고는 대회 내내 두각을 나타낸 에이스 최지민 등의 투수를 내세워 상대 타선을 사 실점으로 틀어막았습니다. 또 타석에서는 사 회에서만 오 점을 기록하는 등 강력한 공격을 선보였습니다. 강릉고는 지난해 같은 대회 결승에서 막판 역전패로 준우승한 아쉬움을 이번 대회 우승으로 씻어냈습니다. 이로써 강릉고는 신흥 야구 명문으로 떠올랐습니다. 강릉고는 이천십육 년 명장 최재우 감독이 부임한 뒤 점차 실력을 키워왔는데요. 이번 대회와 지난해 대통령배 우승을 포함해 이천십구 년부터 전국대회에서 우승 두 차례와 우승 두 차례와 준, 준우승 삼 차례를 차지했습니다. 특히 에이스 김진욱 투수가 졸업한 뒤 전력 약화가 우려된 상황에서 보란 듯이 다시 우승을 거두면서 의미를 더했다는 평가입니다. 고교야구 주말리그 전반기를 리그 삼 위와 황금사자기 우승으로 마친 강릉고는 이제 후반기 리그 일정을 소화합니다. 또 지난해 우승팀 자격으로 다음 달 이십구 일부터 시작하는 대통령배 대회에 참가해 대회 연패에 도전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.